오늘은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제 영상 후기들 보시면 많이 보셨을 텐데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오시면 각 차량의 옵션이 어떻게 되고 등급이 어떻게 되고 이거부터 설명드려요. 근데 그 설명 드리는 거에 대해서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 버전으로 에스케이 엔카를 눌러보면 아무 차나 국산차 검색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그 아래 조그맣게 신차 가격이라고 나와 있어요. 신차 가격을 클릭. 그러면 거기서 이제 현대, 기아, 뭐 삼성 이렇게 나오죠. 그 중에 내가 지금 관심 있는 차의 차종을 골라보세요. 그리고 해당 연식, 대략 뭐 십구 년식을 찾는다, 이십 년식을 찾는다, 대략적인 연식을 골라보시면 쭉 나와요. 그때 당시에 신차 카탈로그 가격이 나와요. 럭셔리는 아 이래서 이 등급이고 이 등급에는 어떤 옵션이 들어가는구나, 프레스티지는 어떤 옵션이 들어가는구나, 아 내비게이션은 추가 옵션이구나, 노블레스부터는 이게 들어가네 하면서 이제 가격을 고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무조건 나는 풀옵션을 사야지 하면은 내가 왜 이 옵션을 사야 되는지도 모르고 쓸데없이 비싼 차를 살 수도 있고 쓸데없이 이 옵션이 들어간 차를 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사고자 하는 차의 그 당시 신차 가격은 얼마였는지, 또는 현재 신차 가격과 비교를 해서 어? 얘 새 차가 이천오백짜리인데 내가 중고차를 이천삼백짜리를 보고 있었네? 그럼 차라리 새 차가 낫지 않나? 이런 것도 비교를 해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에스케이 엔카나 KB차차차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거기서 보면은 성능 점검 기록부에 보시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해당 상사의 이 차를 실제 취급하고 있는 딜러의 이름이 나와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리더카 김성찬. 근데 이 차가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올라가 있다. 이런 경우는 이분이 직접적인 차주가 아니라는 거죠. 얼마 전에도 어떤 고객님이 오셨는데 전화하는 곳마다 서로 자기 차라고 하더래요. 차차차에도 올라가 있고 엔카에도 올라가 있고 다른 사이트에도 올라가 있고 다 올라가 있는데 다 각자 자기 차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제 제 차거든요. 제가 사다 놓은 차죠. 실제 차주가 누군지 모르다 보니 여기저기 돌고 돌다가 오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이트를 보실 때는 실차주가 누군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성능 점검 기록부에 누구 앞으로 되어 있는지 그거 하나 딱 보시면 나와요. 아, 이 사람이 사진을 퍼다가 올렸구나. 이 사람은 남의 차를 팔기 위해서 광고를 해놓은 거구나. 아, 이 사람은 실제로 차주구나. 그 점만 알고 계셔도 실제 차주와 거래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뭐든지 실제 차주랑 거래를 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내 차를 내가 팔기 위해서 무조건 좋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 아무튼 실차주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이 차의 실차주가 누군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찾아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SK엔카, KB차차차 같은 대형 사이트, 대형 중고차 어플에서 실차주를 알아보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기시면 제가 중고차 경력이 이십 년 가까이 돼요. 웬만한 거면 뭐든지 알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든지 영상으로 제작해드리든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클릭 김팀장이었습니다.